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 보이는 전자장비가 있는데요. 이 전자장비는 예, 펜션이나 예, 호텔, 모텔, 뭐 원룸, 기숙사 등에서 사용하는 예, 전기 전력 시스템, 일명 키텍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뭐 숙박업소를 예를 들자면 예, 카운터나 사무실에 이제 객실의 정보를 관리하고 사람이 들었나 안 들었나, 사람이 외출할 때 키를 빼면 전기가 다 나가고 또 들어와서 키를 입력하면 예, 선택적으로 전등을 끄거나 켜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진 것을 키텍이라고 하는데요. 또는 뭐 객실관리 시스템, 숙박관리 시스템. 이 제품은 이제 가람 제품인 것 같아요. 오래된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은 좀 변형이 많이 되어 있어 가지고 한번 정비 메모 삼아서 한번 영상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예, 여기 보면 터치 키패드 기판이 있는데요. 터치 키패드 기판에 여기 예, 빨강하고 녹색을 예, 중간에 짬바를 해놨어요. 짬바를 해가지고 두 개의 입력 신호가 예, 아무거나 들어와도 켜지게끔 된 모양입니다. 그래갖고 이 선이 따라가서 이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녹색, 빨강입니다. 그리고 여기 파워보드, 예, 여기 파워보드에 보면 노랑이 이십사 볼트 단자, 흰색이 그라운드, 검정도 그라운드, 그 다음에 빨강이 오 볼트고 검정색 두 개가 에이씨 이백이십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이십사 볼트 노란색 단자에 빨간 선이 하나 이렇게 가가지고 별도로 추가된 릴레이가 있습니다. 예, 이 릴레이가 화장실 등 환풍기를 운영하는 릴레이입니다. 그리고 대각 스위치가 달려 있는 거고요. 대각 스위치를 on off 해도 동작이 되고 리모컨으로 on off 해도 동작이 되는 요 릴레이가 되겠습니다. 그 이십사 볼트 선이 여기, 예, 그러니까 이쪽 파워보드에서 요 빨간 선이 예, 이렇게 이쪽 릴레이에 음, 대각 스위치에서 들어오는 추가 릴레이에 예, 이십사 볼트 파워선으로 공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빨간 거 라인이 하나 또 있죠. 예, 요 빨간 선은 쭉 따라가 보면 요 보라색, 예, 요 보라색 여기 씨피유 보드에서 나오는 보라색, 그 다음에 청색이 잘려 가지고 청색과 예, 보라가 이렇게 짬바를 되어 있습니다. 예, 두 선이 짬바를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여기 출력 보드에 청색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예, 청색, 이 청색으로 들어갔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청색은 예, 보라색 선하고 청색 선 두 신호를 다 받는다고 볼 수 있고, 그 영향은 요 릴레이가 받습니다. 화장실의 등하고 환풍기, 그 다음에 대각 스위치, 대각 스위치 영 릴레이입니다. 전등. 예, 그러면서 여기 common, common 단자를 쭉 따라가 보면 이쪽 검은 거, 예, 검은 거 이쪽 출력이, 출력이 되겠습니다. 그게 원래는 예, 이 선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여기요, 여기 지금 잘려 있죠. 예, 예, 지금 잘려 있는 게 원래 빨, 저기 검은 선입니다. 이 선이, 이 선이 여기 이렇게 있는 건데, 이렇게 있는 건데 잘라 가지고 요 릴레이에서 릴레이로 출력을 보내는 거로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하얀 거, 요 하얀 거는 음, 예, 노멀 오픈인가, 노, 노멀 오픈인가 그쪽에 지금 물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예, 노멀 크로스로 돼 있는 것 같은데요. 노멀 크로스. 예, 엔씨, 예, 엔씨, 엔오네요. 엔오. 예, 엔오에 연-, 엔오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엔오. 여기가 엔오, 엔오, 여기가 엔씨, 엔씨, 엔오. 예, 엔오에 연결되어 있는 게 요 흰색입니다. 요 흰색. 흰색은 원래, 음, 이쪽에 잘라져 있던 것 같아요. 이쪽에. 이쪽에 연결되는 건데 얘가 이쪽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엔오로요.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예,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또 버튼에서도 같이 짬바가 되어 있죠. 빨강하고 녹색이 짬바가 되어 있습니다. 일로 들어오는 건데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또 릴레이 공급해주는 장치가 있고요. 그 선을 쭉 따라가면은요, 이렇게 따라가면은 이 커넥터 있잖아요. 이 한 십육 핀 정도 커넥터의 검은 선, 검은 선이 원래는 이제 다르게 이런, 이런 릴레이 쪽, 여기 릴레이 있죠. 여기 이 선에 연결이 돼야 되는데, 예, 여기 보시면 이 선에 연결이 될 선이 잘라 가지고 여기로 예, 나와서 그 릴레이로 들어가는, 예, 릴레이의 코일 전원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역시 마찬가지로 음, 또 하얀 선이 있는데요. 그 하얀 선에 또 한 선이 따라서 쭉 이쪽이 릴레이의 코일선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하얀 선은 이제 어떤 걸 변형했는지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요. 네, 이 하얀 선 찾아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빨간 것이 원래는 이쪽에, 예, 여기 보시면 청색이, 청색 있죠. 이쪽 씨피유 보드에 이 청색, 청색선이 이쪽으로 여기 출력 보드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잘려 있습니다. 예. 잘려 가지고 이 밤색, 아, 아니, 저기, 저기, 보라색 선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청색선이 잘려 가지고 릴레이 보드에 청색이 이쪽 보라색하고 같이 연결이 되어 가지고 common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십사 볼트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이는 큰 릴레이는 이 제어기에 음, 전원을 투입하면 바로 이 릴레이가 떨어졌다가 붙습니다. 저항이 영에서 참 무한대에서 영으로 붙습니다. 전원이 들어가면요. 그러니까 전원이 들어갔을 때 이 릴레이가 작동이 안 되면 이 보드가 이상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전기 전등 켜주는 릴레이 보드에서 맨 큰 릴레이 아래쪽에 있는 게 여기 중앙등인 것 같습니다. 중앙등.
예, 그리고 이제 별도 에어컨이라 이쪽에 에어컨이라든지, 음, 난방을 관리하는 것은 지금 다 취해를 한 것 같습니다. 구 볼트 별도 트랜스하고 또 구 볼트 트랜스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예, 추가로 공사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 상황에 따라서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이제 호텔을 질 때, 예, 방 안에 이제 난방도 다 되고 에어컨도 다 되고 뭐 또 뭐 안마 시설, 뭐 스파 이런 것까지 여기서 다 출력이 되게끔 하려면 각각의 또 뭐 트랜스들을 더 넣어 가지고서 기능을 만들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는 일단 다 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